평수와 테이블 수가 뒤바뀌어 버리면, 그게 말이 바뀌어 버리면 가맹점주는 정말 환장할 노릇인 거죠. 안녕하세요, 이용구입니다. 아, 오늘은 그 인테리어 평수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최근에 그 일어난 그 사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음, 대부분은 이제 창업을 할 때 프랜차이즈 창업을 하시려고 하죠. 경험도 없는 데다가 또 트렌드에 아무래도 프랜차이즈가 좀 강한 측면이 있으니까 어, 기술이 없거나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독립형 창업보다는 프랜차이즈 창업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죠. 아, 특히나 최근에는 소비자들이 아주 강력한 뭐 차별화나 컨텐츠가 있는 독립형 창업을 제외하고서는 일단 프랜차이즈는 어떤 믿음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프랜차이즈를 선호하는 그런 소비자들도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프랜차이즈 창업을 선호하는 빈도가 과거에 비해선 굉장히 많아졌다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번 창업자도 그 삼십 대 젊은 층의 창업자입니다. 아, 하던 일, 하던 직장을 그만두고 이제 창업을 통해서 부를 창출해 보겠다라는 그런 창업자인데요. 프랜차이즈를 선택을 했어요. 프랜차이즈 선택을 했는데 사실 점포를 먼저 덜컥 선정을 해놓고 프랜차이즈 본사나 브랜드나 뭐 아이템을 찾아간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어, 내가 하고자 하는 그런 아이템이 결정이 되면 그 아이템 중에서 가장 나에게 맞고 내 자본에도 맞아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최근에 뜨고 있는 그런 프랜차이즈 브랜드를 선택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그래서, 어, 이분은 아이템을 결정을 하고, 그리고, 어, 관심 있고, 그리고 최근에 뜨고 있는 그런 프랜차이즈 브랜드를 선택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점포를 이제 선정하는데 그 수십 개 점포를, 어, 발굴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항상, 어, 자문을 구했죠. 어, 이런 점포가 어떻습니까? 이떤, 어떤 점포는 어떻습니까? 그래서 저에게 보는 점포들마다 저에게 전화를 해서, 어, 평가를 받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한 점포를 후보로 두었습니다. 아, 자리도 좋았고요. 또 월세도 좋았습니다. 그리고 평수도 좋았어요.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 생겼죠. 프랜차이즈 본사 인테리어 담당자에게 전화를 걸어서 내가 여기를 계약을 하고 싶은데 실평수가 몇 평이고 테이블이 몇 개 나오는지 판단을 좀 해달라. 그래서 프랜차이즈 담당자가 현장을 방문하고, 어, 규모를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삼십 몇 평 정도 나온다고 하고, 그래서 우리는 삼십 몇 평에 월세가 한 이백여만 원밖에 안 됐으니까 굉장히 좋잖아요. 삼십 평에 이백여만 원이면, 어, 굉장히 싼 거거든요. 그래서 좋다라고 평가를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테이블이 몇 개 정도가 될 것이냐 라고 해서 물어봤는데 테이블이 십, 열세 개 정도 나온다라고 해서 그 가게를 어, 덜컥 계약을 한 거예요. 그 계약을 하고, 어, 이제 권리양도 계약을 썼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어, 제 영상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권리양도 계약을 하고 나서, 어, 그 다음 날이나 이, 삼 일 후에 반드시 임대차 계약을 하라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권하고 있습니다. 그래야지 깨질 확률이 적기 때문에 그, 그렇거든요. 그래서 임대차 계약을 하고 나서, 그리고 그 담당자가 이제 다시, 어, 현장을 방문을 한 거예요. 왜냐면, 어, 인테리어 비용이 정확하게 얼마인지를 산출해내기 위해서 정확진 않더라도 대략이라도 인테리어 비용을 산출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 인테리어를 다시 또 실제 실측을 하러 갔더니 계약을 하고, 어, 사실 계약을 하기 전에 실측하는 것을 협조하는 분, 양도인도 있고 실측하는 것을 반대하는 분도 계세요. 뭐 직원들이 있다라는 그런 핑계로. 근데 어쨌든 실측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나중에 평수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실제 평수가. 그래서, 어, 임대차 계약 쓰고 현장을 방문을 했는데 인테리어 그 팀이 다시 방문을 한 거죠. 그래서 정확하게 실측을 한 번 더 하고, 어, 테이블이 몇 개 나오고, 어, 평수가 나와줘야 그 얼마 정도 인테리어 비용이 된다는 것을 어느 정도는 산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다시 실측을 했는데 아뿔싸 테이블이 열 개밖에 안 나온다는 거예요. 진짜 어이가 없는 거죠. <laughs> 어이가 없는 거죠. 그 평수의 규모도 스물세 평 정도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처음에는, 아, 삼십여 평 나온다고 했다가, 그리고, 어, 테이블이 열세 개 나온다고 했다가 나중에는 테이블이 열 개밖에 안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뒤집어진 거죠. 어이가 없는 거죠. 프랜차이즈 본사라고 하면 프랜차이즈 본사는, 어, 가맹점주를 위해서, 가맹점은 수억 원 혹은, 어, 뭐 적게는 수천만 원 들여서 혹은 전재산 혹은 대출을 받아서 올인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신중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프랜차이즈 본사는 어느 정도의 책임감, 어느 정도 아니죠. 많은 책임감을 가지고, 어, 그 가맹점 창업에 접근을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한 가정이 무너질 수도 있는 거예요. 자, 생각해 보세요. 삼십 평, 그 프랜차이즈 본사에서 삼십 평이라고 세-, 그 얘기를 했기 때문에, 어, 실측을 해보니 삼십 평이라고 했기 때문에, 어, 그 가맹 계약을 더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나서, 음, 테이블이 몇 개 나오냐 했더니 열세 개 나온다고 했고, 실제로 다시 와서 계약을 다 끝나고 와서, 어, 실측팀이, 본사 인테리어 팀이 와서 실측을 해보니까 열 개밖에 안 나온다. 이건 진짜 어이가 없는 거죠. 그래서, 어, 그 가맹점주는 부랴부랴 이렇게 좀, 어, 알아보고 그 도면을 다시 바꾸는 작업을 스스로 하게 됩니다. 그래서 테이블을, 어, 사실 열세 개, 열세 개가 된다고 했기 때문에 이 계약, 가게를 계약을 했던 건데 열 개로 줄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주변의 도움을 받아서, 어, 도면을 새로 잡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테이블을 한 개, 한 개 정도 더 늘리게 됩니다. 그래서 열한 개 테이블로 장사를 하게 됐어요.
아, 자, 우리는 어, 사실 그렇습니다. 내가 전문 분야가 아니기 때문에 전문가에게 맡기는 거거든요. 근데 그 전문가가 오류를 범한다면 어, 나에게 굉장히 큰 타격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특히 프랜차이즈 본사는 가맹점 창업의 성공을 덕으로, 덕으로 본사도 부강해질 수 있는 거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하나 그 개별 가맹점주에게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그래서 계약 전에 본사는 반드시 실측을 제대로 해서 테이블이 몇 개 정도가 나오고 실평수가 몇 평이고 하는 것을 올바르게 분석하고 판단해 주어야 됩니다. 이렇게 계약을, 어, 부동산 계약을 권리양도 계약과 임대차 계약을 덜컥 한 상태에서 에, 평수와 테이블 수가 뒤바뀌어 버리면, 그게 말이 바뀌어 버리면 가맹점주는 정말 환장할 노릇인 거죠. 그렇다고 가맹점주가 본사와 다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제 계약까지 다 했고, 어, 그리고, 어, 삼 주간 혹은, 어, 일 개월의 공사를 통해서 앞으로 으쌰으쌰해서 오픈을 해야 되는데 본사와 다퉈서 뭐 하겠습니까? 다퉈서 또 불이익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가맹점주 입장에서는 본사와 다투기도 굉장히 난감합니다. 따라서 여기서 우리가 교훈은 뭐냐면, 어, 내가 인테리어 업자가 아니고 인테리어 전문가가 아니고 실측 전문가도 아니고 주방 전문가도 아닙니다. 따라서, 어, 점포를 계약하기 전에 한 번, 두 번, 세 번, 어, 자꾸, 음, 확실한 것도 그, 어, 좀 검증하면서 우리가 접근해야 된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점포를 계약하기 전에 본사 담당자와 함께 미팅을 해서 실제로 실측을, 진짜 실측을 통해서 테이블이 몇 개 나오고 그리고 비용, 어, 인테리어 비용이 얼마 정도 대략 나오는지를 판단한 후에 어, 점포의 계약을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보겠습니다. 음, 자, 여러분, 그 제가 오늘 드린 말씀 잘 기억하시겠죠? 그래서 반드시 인테리어 평수를 확인하고 테이블 수와 그리고 견적을 반드시 확인한 후에 그 점포의 계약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성공 창업하세요. 고맙습니다. 이용구였습니다.